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은 이 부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알아차렸나요? 요 며칠 이상하게 지출만 많아졌다는 걸, 하던 일이 자꾸 막힌다는 걸. 당신은 잃어버린 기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든 이에게 조용히 머무릅니다. 이 명상은 운명을 바꾸는 기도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부터 당신의 마음에는 복이 깃들고 당신의 삶에는 돈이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숨을 고르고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부처님의 기운으로 돈이 들어오는 명상을 시작합니다. 나는 부처님의 자비 안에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용서합니다. 나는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그 어떤 어리석음도 복으로 전환합니다. 나는 나의 모든 말과 행동이 나의 운이 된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복이 머무는 사람이 됩니다. 나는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그들을 통해 내가 성장했음을 인정합니다. 그들도 나처럼 고통을 겪었을 뿐입니다. 나는 분노를 내려놓고 평온을 선택합니다. 탐내지 않겠습니다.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어리석지 않겠습니다. 나는 물처럼 흐르고 바람처럼 가볍게 살아갑니다. 돈이 머무는 그릇은 가벼운 마음입니다. 복이 머무는 집은 따뜻한 말입니다. 나의 말은 이제 복을 짓는 말이 됩니다. 오늘 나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삽니다. 오늘 나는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으며 내가 가진 것 중 하나라도 나눕니다. 베푸는 사람에게 복이 있습니다. 미소 하나도 복입니다.
말 한마디도 복입니다. 감사하는 마음도 복입니다. 숨을 들이마십니다. 복이 들어옵니다. 숨을 내쉽니다. 어리석음이 나갑니다. 나는 돈을 환영합니다. 나는 돈과 화해합니다. 돈은 나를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한 자비의 도구입니다. 돈은 내게 오고 싶어 합니다. 돈은 나를 믿고 찾아옵니다. 나는 그 돈을 자비롭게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돈을 바르게 벌고, 바르게 쓰고, 바르게 남깁니다. 돈은 바른 길로 들어오고 바른 마음에 머뭅니다. 돈은 나를 믿고 찾아옵니다. 나는 그 돈을 자비롭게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돈을 바르게 벌고, 바르게 쓰고, 바르게 남깁니다. 돈은 바른 길로 들어오고 바른 마음에 머뭅니다. 나는 돈을 통해 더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돈이 많아질수록 나의 자비도 커집니다. 나는 나눌수록 더 넉넉해집니다. 나는 나의 손으로 복을 짓습니다. 나의 손은 재물의 손입니다. 나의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나의 마음은 우주와 연결된 복의 그릇입니다.
나는 돈을 감싸 안을 만큼의 넓은 품을 가졌습니다. 나는 지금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기회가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계좌에 감사한 숫자가 찍힐 것입니다. 오늘도 우주는 나의 복을 응원합니다. 나는 재물을 나누는 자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기회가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계좌에 감사한 숫자가 찍힐 것입니다. 오늘도 우주는 나의 복을 응원합니다. 나는 재물을 나누는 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사람을 키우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 나는 다시 복을 받습니다. 옴 마니반메 훔, 옴 바라바라 훔, 나무 관세음보살. 나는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지금 가진 이 복을 자랑하지 않고 더 겸손해지겠습니다. 복은 머무는 곳을 알고 자리를 지킵니다. 내가 그 자리가 되겠습니다. 나는 매일 잠들기 전 감사의 마음으로 복을 닦습니다. 감사는 나의 재산입니다. 겸손은 나의 방패입니다. 지혜는 나의 나침반입니다. 나는 큰 부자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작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깁니다.
돈은 내게 다가오고 복은 내게 남고 사람은 내 곁에 머뭅니다. 나는 오늘도 복된 하루를 살았습니다. 내일은 더 많은 돈을 벌어 더 많은 사랑을 실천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도 복을 받고 있고 곧 더 큰 복이 다가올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복된 사람입니다. 나는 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옴마니 반메 훔, 옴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옴마니 반메 훔, 옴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복은 지은 자에게 옵니다. 복은 머무는 마음을 알아보고 그곳으로 찾아갑니다. 지금 이 명상을 들은 당신의 마음은 이미 복이 머물기에 충분히 따뜻합니다. 이제 돈은 당신의 손에, 그대의 삶에 닿아 있을 것입니다.